지은의 마음속 불안은 며칠째 사라지지 않았다. 남편은 출장이라고 말했지만 그의 태도에는 예전처럼 확신이 없었다. 지은은 겉으로는 조용히 넘어갔지만 마음속에서는 끝없는 의심이 자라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남편 가방에서 다른 집 주소가 적힌 쪽지를 발견했다. 그녀는 직감했다. 진실은 바로 그곳에 있었다. 긴 시간을 들여 그 주소로 향하는 동안 그녀의 가슴은 점점 더 무겁게 내려앉았다. 마침내 도착한 그 집은 낯설고도 차가웠다. 문은 닫혀 있었지만 안에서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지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고 숨이 가빠졌다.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었을 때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녀의 세상을 산산조각 냈다. 남편이 젊은 여자와 함께 침대에 있었다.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다. 지은은 돌처럼 굳어 서 있었고 곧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다.
남편의 변명 따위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 출장이라는 말은 거짓이었고 그동안의 믿음은 허상이었다. 집 밖으로 나서는 발걸음은 무거웠다. 심장이 무너져 내린 듯 숨조차 쉬기 힘들었다. 믿음은 배신으로 바뀌었고 사랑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지은은 깨달았다. 겉으로 단단해 보이는 관계도 속은 이미 썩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남는 건 오직 고통과 침묵뿐이라는 것을.
지은은 남편과의 관계를 끊은 뒤 자신을 추스르려 애썼지만 마음속에서는 늘 같은 질문이 떠나지 않았다. 그 여자 도대체 누구였을까? 무엇이 한순간에 가정을 무너뜨린 걸까? 이 물음은 그녀를 밤마다 잠 못 들게 했고 머릿속에서는 계속 답을 찾으려는 소용돌이가 일었다. 어느 날 지은은 언니와 마주 앉아 솔직히 털어놓기로 했다. 언니는 언제나 그녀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으니까 나 느낌이 이상해. 그 여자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야. 어쩌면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일지도 몰라. 혹시 네가 알고 있는 거 아냐? 언니는 순간 움찔하며 눈빛을 피했다가 곧바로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난 몰라. 지은아, 제발 이런 생각은 그만해. 생각할수록 네 마음만 더 힘들어질 거야. 그러나 그 짧은 눈빛의 흔들림은 지은의 가슴에 못처럼 박혔다. 그날 이후 의심은 더욱 커져만 갔다. 남편의 배신을 견뎌내려 애썼지만 그 여자의 정체를 알아내지 못한다면 결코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았다. 며칠 뒤 지은은 언니 집을 찾았다. 언니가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동안 거실 탁자 위에 놓인 휴대폰이 눈에 들어왔다. 무심코 집어든 순간 화면 속 배경사진에 시선이 멈췄다. 언니와 그녀의 절친이 함께 찍은 사진이었는데 바로 그 절친이 지은이 남편과 침대에서 본 여자였다.
그 순간 지은의 온몸에서 피가 식어버린 듯 했다. 심장이 멎은 듯 숨조차 쉴 수 없었다. 눈앞이 어두워지고 손은 떨리고 눈물이 차올랐다. 언니의 부인, 그리고 지금 눈앞에서 드러난 진실, 남편의 배신만이 아니라 가장 믿었던 언니와의 관계마저 이 거짓 속에 얽혀 있었다. 부엌에서 아무것도 모른 채 음식을 준비하는 언니를 바라보는 지은의 시선은 흔들렸다. 가슴 깊숙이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차오르며 지금까지의 세계가 송두리째 무너지는 듯 했다. 이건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다. 사랑과 믿음, 가족이라는 울타리 자체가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다. 지은은 깨달았다. 이제 이 거짓과 마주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아무리 잔인하고 고통스러워도 진실을 끝까지 밝혀야 한다는 것을. 지은의 마음속은 폭풍처럼 요동쳤다. 언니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지만 언니는 끝내 진실을 인정하지 않았다. 지은은 여러 번 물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같았다. 난 몰라. 그런 일 본 적도 없어. 그 완강한 부정은 지은의 가슴을 더 깊이 찔렀다. 왜 언니는 사실을 말하지 않는 걸까? 왜 함께 아파해주지 않는 걸까? 어느 날 지은은 참다 못해 언니에게 소리쳤다. 넌 내 가장 가까운 사람이잖아. 그런데 왜 나한테 진실을 숨기고 있어? 내가 어떤 고통 속에 있는지 안 보이니? 언니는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말했다. 지은아, 넌 아직 몰라서 그래. 남자는 원래 그래. 밖에서 뭘 하든 그냥 내버려 둬야 돼. 붙잡으려 하면 네 삶만 더 힘들어질 거야. 그 말은 지은의 심장을 칼처럼 베어냈다. 눈에 눈물이 고이고 분노가 치밀었다. 그러니까 다 보고도 모른 척하라는 거야? 내가 집이 무너지는 걸 지켜보라는 거야? 그날 대화는 거기서 끝났다. 하지만 지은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의심이 싹 텄다. 언니가 이렇게까지 남편을 두둔하는 이유는 뭘까? 혹시 언니도 그 일에 연관이 있는 건 아닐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심은 점점 더 커져갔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왔다. 어느 밤, 지은은 남편의 뒤를 몰래 쫓았다. 남편이 들어간 낡은 아파트 창문 너머로 보이는 장면에 그녀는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그곳에는 남편이 있었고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은 낯선 여자가 아니라 바로 자신의 언니였다. 숨이 막히고 눈앞이 아득해졌다. 손으로 얼굴을 가려보았지만 현실은 변하지 않았다. 믿고 의지했던 언니가 남편과 함께 있었다. 지은의 세상은 또다시 무너졌다. 하지만 이번의 상처는 더 깊고 더 치명적이었다. 남편의 배신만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마지막 울타리까지 무너져 내린 것이다. 결혼 후 지은은 드디어 평화를 찾은 듯 했다. 그러나 곧 알게 되었다. 새로운 삶은 새로운 시험을 동반한다는 것을. 한국 사회에서 부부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했다. 가족과 사회의 시선이 늘 따라붙기 마련이었다.
남편의 가족은 겉으로는 환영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의문을 지우지 못했다. 이혼한 여자가 정말 우리 아들에게 맞을까? 식탁에서 가끔씩 던져지는 말들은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내 과거는 잊을 수 있니? 우리 아들에겐 더 깨끗한 여자가 어울렸을 텐데. 그녀는 돌처럼 굳은 표정으로 버텼지만 밤이 되면 홀로 눈물을 흘렸다. 그럴 때마다 남편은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나는 네 과거를 신경 쓰지 않아. 중요한 건 지금이야. 너와 나. 하지만 세상의 말은 독처럼 스며들었다. 직장에서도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다. 마치 그녀의 결혼을 시험하듯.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은은 무너지지 않으려 했다. 이번에 또 무너지면 나는 영영 일어나지 못해. 이번만큼은 끝까지 버텨야 해. 그때 또 다른 시험이 찾아왔다. 오랫동안 마음속에 상처를 남긴 언니가 갑자기 그녀의 삶에 다시 나타난 것이다. 언니는 눈물을 흘리며 용서를 빌었다. 그러나 지은에게 언니를 용서하는 일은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 가족은 화합을 중시했다. 부모님도 언니를 받아줘야 한다라고 했다. 그러나 지은의 마음속은 복잡했다. 언니와 화해해야 할까? 아니면 영원히 끊어야 할까? 그날 밤 지은은 천장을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나는 더 이상 누구의 말에 흔들리지 않아. 세상이 내 과거를 들먹여도 괜찮아. 내 현재와 미래는 오직 내 거야. 오랫동안 지은의 마음속에서는 갈등이 이어졌다. 한쪽에는 남편의 깊은 사랑과 지지가 있었지만 다른 한쪽에는 사회와 가족의 따가운 시선, 그리고 언니의 존재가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지은은 어머니 집에 가서 가족들 앞에서 조용히 입을 열었다. 눈물이 맺힌 채로 말했다. 나는 내 인생에서 너무 많은 배신을 겪었어. 하지만 이제는 과거의 그림자 속에서 살지 않을 거야. 어머니는 딸을 꼭 안아주었고 아버지의 눈빛 속에는 처음으로 자부심이 비쳤다. 며칠 후 지은은 언니를 불러냈다. 긴 침묵 끝에 지은은 차분히 말했다. 널 용서할게. 하지만 이 용서는 너를 위한 게 아니야. 나 자신을 위해서야. 과거의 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언니는 오열했고 두 자매는 오랜 세월의 짐을 서로의 어깨에 내려놓으며 한결 가벼워졌다. 하지만 언니의 삶은 예전과 같을 수 없었다. 그녀는 가장 소중한 동생을 배신한 대가를 매일 마주해야 했다. 부모님은 딸을 감쌌지만 그 눈빛 속 깊은 실망을 감추지 못했다. 결국 언니는 도시를 떠나기로 했다. 내가 여기에 있는 한 모두가 더 힘들 거야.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그건 모르겠어. 떠나는 날, 언니는 지은을 꼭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다음 생에 다시 만난다면 그땐 내 상처가 아니라 내 편이 될게. 남편과 함께 있었던 그 여자. 그는 처음부터 외로움과 욕망에 기대어 살던 사람이었다. 지은의 남편에게 기대며 순간의 위안을 얻었지만 진실이 드러난 뒤 그는 모두에게 버림받았다. 가족도 친구도 더 이상 그를 믿지 않았다. 결국 그녀에게 남은 건 공허와 고독뿐이었다.
스스로 선택한 길이 결국 자신을 무너뜨린 셈이었다. 지은의 남편 또한 자유롭지 못했다. 지은은 끝내 남편 곁에 남았지만 그를 바라보는 눈빛은 더 이상 예전의 순수한 신뢰가 아니었다. 매일 속으로 자책하며 살았다. 그날 내가 다른 길을 선택했더라면, 그녀의 눈물을 만들지 않았더라면. 그는 남편이자 동반자로서 곁을 지켰지만 속죄의 그림자는 평생 지울 수 없었다. 그것이 그의 형벌이었다. 지은은 마침내 깨달았다. 세상은 여전히 과거를 들먹이며 수군거렸지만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진정한 힘은 타인의 말이 아니라 자신의 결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깊은 밤 창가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보던 지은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속삭였다. 나는 지지 않았어. 다시 나를 찾았어. 그리고 그것이 내 가장 큰 승리야.